안녕하세요. 청약길라잡이입니다. 시티오씨엘 사 단지 입주자 모집 공고가 구월 구일에 나왔습니다. 청약 신청 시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정리해 봤습니다. 시티오씨엘 사 단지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사십구 층까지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진 칠백육십사 세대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그중 아파트 사백이십팔 세대를 모두 분양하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입주 예정입니다. 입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도보 삼 분 거리의 수인분당선 학익역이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입니다. 초역세권이며 입주 전에 개통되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할 것 같습니다. 한정거장 이동하면 송도역입니다. 송도역은 이십오 년도에 인천발 케이티엑스를, 이십육 년에는 월판선 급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차로 근처에 있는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와 제이 경인고속도로를 이용하여 이동 가능합니다. 시티오씨엘 안에 학교들이 신설 예정이며 현재는 학산초와 인주중이 도보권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상업시설 및 공원이 예정되어 있으며 홈플러스 인하점을 이용 가능합니다. 입지 요점 정리해보겠습니다. 시티오씨엘 사 단지는 입주 전 개통하는 학익역이 도보 삼 분으로 초역세권입니다. 입주 후 이 년 정도 지나면 송도역의 케이티엑스와 월판선 급행이 지나가 간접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주상복합이기에 단지 앞 상권이 가까우며 인하대병원을 이용 가능합니다. 사 단지에서 도보권으로 학산초와 인주중이 위치합니다. 분양 내용 요점만 짚어드리겠습니다. 분양 물량 중 팔 호 제곱미터 이하는 추첨제가 이십오 퍼센트 있으며 팔 호 제곱미터 초과 물량에는 추첨제 칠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납부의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로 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입주 시 거주 의무가 없어 전세 주셔도 무방합니다. 기본적인 일 순위 자격 조건입니다. 청약통장 가입이 이십사 개월 경과되었어야 하며 만 십구 세 이상 세대주여야만 합니다. 무주택자 또는 일 주택자만 해당되며 과거 오 년 이내에 세대원을 포함하여 당첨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시티오씨엘 사 단지는 팔 호 제곱미터 이하 백팔십육 세대, 백이 제곱미터 이하 오십구 세대 있습니다. 지역에 맞는 예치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분양금액 최고가 기준으로 평면도와 공급 물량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워형인 칠십사 타입입니다. 일반 공급 오십육 세대 공급하며 그중 추첨은 십사 세대입니다. 다자녀 십 세대, 신혼 이십일 세대, 생초 칠 세대, 노부모 삼 세대를 공급하며 분양가는 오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팔십사 타입입니다.
일반 공급 백삼십 세대 공급하며 그중 추첨은 삼십이 세대입니다. 다자녀 이십오 세대, 신혼 오십일 세대, 생초 십칠 세대, 노부모 칠 세대를 공급하며 분양가는 오억 팔천팔백만 원입니다. 포베이 타입의 맞통풍 가능하고 구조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백일 타입입니다. 일반 공급 오십구 세대 공급하며 그중 추첨은 사십일 세대입니다. 다자녀 육 세대, 노부모 일 세대를 공급하며 분양가는 육억 구천삼백만 원입니다. 포베이 타입의 맞통풍 가능하고 구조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분양 일정은 구월 이십칠일 특공을 시작으로 이십팔일에 일 순위, 이십구일에 일 순위 기타 지역 순으로 진행됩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시월 칠일입니다. 시티오씨엘 사 단지에 대한 개인적 견해입니다. 초역세권이고 송도역에 대한 간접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상복합이라 상권도 바로 앞에 있어 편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거주 입장에서 단점이라 생각되는 부분은 확장비가 비싼 편이라는 겁니다. 칠십사 타입 천칠백만 원, 팔십사 타입 천구백오십만 원, 백일 타입 이천이백오십만 원. 자금 계산 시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추첨제 물량이 있기에 인천 생활권자 중에서 저가점자나 일주택자분들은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부적격 방지를 위해 항상 자신의 조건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본 자료는 청약 신청 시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고 관계 법령 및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재차 확인하시어 청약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